안 되겠다. 응, 응. 오케이. 응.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래간만에 성범죄자 목동에 왔습니다. 저는 단역배우 두 자매 자살엄마 장연록입니다. 여기는 목마 루트 빌라 사백 몇 호, 주민등록번호 앞자리 칠삼일공일삼 번입니다. 이 동네에는 성범죄자가 살고 있습니다. 단역배우 두 자매 자살사건, 집단 강간, 성추행, 성폭력 사건의 범인이자 살인자들인 기획사 반장들, 방송 현장 보조 출연자 관리자들의 만행을 규탄합니다. 판결문 최땡땡의 강제추행 판결입니다. 피고 최땡땡은 왜 이렇게 이름을 못 밝히냐면은 이름을 밝혔다가 현재까지 고소를 열두 번을 당했는데요. 어, 거진 다 무혐의로 판결 났고 아직까지 네 건이 남았습니다. 네, 저는 법에도 눈물이 있다 여깁니다. 존중하신 판사님들께서 나머지 사건도 법적 따라서 무혐의로 판결을 내어 주실 거라 믿습니다. 피고 최땡땡은 주식회사 감사합니다. 월드 캐스팅에서 반장으로 일하던 자로서 가 이천사 년 시월 이십일 새벽 다섯 시경 일산에서 에스비에스 드라마 마지막 춤은 나와 함께 촬영을 마친 양소라가 피고 차량을 타고 여의도동 이동했을 때 갑자기 차를 세워 양소라가 내리려 하자 뒷좌석으로 와서 같이 잠을 자자면서 양손을 끌어안음 이를 양소라가 손으로 밀면서 뿌리치자 손바닥으로 머리를 때리면서 한 손으로 양소라의 양쪽 유방을 움켜잡는 등 강제로 추행하고, 음, 하세요. 죄송합니다. 나 같은 달 드라마를 촬영하던 상호 불상의 호텔에서 촬영을 대기 중인 양소라의 치마 끝자락을 손으로 잡아 올리고 수차례 허벅지를 만지면서 뚱뚱하다. 나이 먹으니 다르긴 하다. 나랑 자려면 오늘 굶고 살 좀 빼라 는 등 강제로 추행하였습니다. 피해자의 진술서 내용. 어디서 성추행을 당했나요? 답. 그날 집에 가서 옷을 갈아입고 같은 프로그램에 촬영을 갔는데 최땡땡이가 호텔 연회장에서 촬영 중간중간 대기 중에 사람이 많은 장소에서 손으로 제 치마 끝자락을 잡고 올리면서 수회 수시로 허벅지를 만지면서 뚱뚱하다. 나이 먹으니 다르긴 하다. 나랑 자려면 오늘 굶고 살 좀 빼라. 내 눈앞에 보이지 마라고 했고 저녁 일곱 시부터 열한 시경까지 호텔 연회장 뒤 창고에 가두었어요. 너무나도 무서워서 울었어요. 문 촬영 장소에서 치맛자락을 올리고 수회 수시로, 아, 죄송합니다. 허벅지를 만질 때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는데 반항했나요? 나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저한테만 그런 행동을 했는데다가 이미 이영광, 지금은 택수로 개명했죠? 에게 강간을 당한 순간부터 제정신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멍하니 있었고 반항을 못했어요.
문. 그때 촬영을 했었으며 괜찮아요? 아, 죄송합니다. 최땡땡이가 그런 행위를 한 근거가 있나요? 예, 촬영했었어요. 근거는 제가 이택수에게 이미 강간당한 순간부터 뇌가 파괴되고 제정신이 아니어서 지금까지 입퇴원을 반복하면서 환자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음, 네 시간 동안 호텔 창고에 가두어 두었는데 그 창고에 혼자 있었. 안녕하세요. 최땡땡이가 창고로 들어왔나요? 답. 내가 제정신이 아니었으니까 요. 나중에 최땡땡에게 왜 가두었냐고 물어보고 싶어요. 최땡땡은 촬영 중이었으며 창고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 외에 성추행한 사실이 있나요? 같은 날 항공기 내부로 꾸민 세트장 촬영장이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앉아있는 장면을 촬영 중이었는데요. 제 땡땡은 제 옆에 앉아서 수차례 손과 허벅지를 많이 만졌어요. 네, 굉장히 많은데 이 한 장에다가 너무 많이 쓰면은 보시는 분들이 글씨도 작고 또 지루하고 해서 추려서 쓴 거고요. 네, 이 채 땡땡이는요 굉장히 뚱뚱합니다. 엄청나게 뚱뚱합니다. 제 큰딸이요 뚱뚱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검도, 합기도 다 유단자입니다. 그러나 유단자이면 뭘 합니까? 약 먹이고 약탄 술 먹이고 약탄 커피 먹이고 다리 힘 풀리고 제정신 아니, 아닌데 어떻게 발휘를 합니까? 실, 실력을 발휘 못합니다. 네, 이렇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좀 쌀쌀하니 지나다니시는 분들도 어, 거의 계시지 않고 이렇게 여기 왔노라 하고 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러 왔고요. 네, 오늘은 전단지만 네, 많이 좀 여기저기 어, 넣고 갑니다. 네, 참 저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최고의 저한테 해주시는 선물이 응원입니다. 응원만 있으시면은 가해자들이 꿈쩍을 하고 응원만 해주시면 저는요, 응원의 힘이 하늘 끝까지 땅 끝까지 네 힘이 생겨서 지구촌 어디까지 가서 알려드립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하세요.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시위를 하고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런 성범죄자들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 옆집에 누가 사는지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엄마의 이름으로 알리러 다닙니다. 알리러. 네, 제 목숨이 다 하는 날까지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네, 하기 위해서 좋은 일 하러 다닌다고 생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참 소중한 후원금, 네, 변호사 선임비에 보탭니다. 변호사를 현재까지 최고 많이 선임한 가해자, 가해자 중 한 놈이 여 몽마르트에 있는, 네, 사백 몇 호에 있는 최땡땡 일명 빡빡이 한대 변호사비가 최고로 많이 들어갔습니다. 네, 네, 네. 수천만 원입니다. 괜찮습니다. 네. 세상 귀하신 여성분들이 더 이상 이런 일이 당하지 않는다면은 저는 갖고 있는 돈 다 변호사비로 선임해도 아깝지 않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